음, 저희 성진엠테크는 그 팔십일 년도에 성진정밀이라는 그 사업자를 걸고 이제 처음 이제 사업을 시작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, 어, 저희가 임가공만 전문적으로 일을 하다가, 음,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이천칠 년도에 저희가 이제 그 지엠 대우자동차하고 이제 일을 시작했어요. 거기서부터 이제 해외 쪽에 눈을 좀 많이 돌리고, 음, 국내에는 뭐 현대, 대우, 기아, 뭐 쌍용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뭐 대우나 쌍용은 굉장히 이제 뭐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니까 외국 회사들이 뭐 잠식을 해버리는 상태 아니에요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굉장히 좁아지니까 안에 국내 것만 갖고는 저희가 소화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대우자동차 쪽에 힘을 좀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, 음, 그 저 북미 쪽, 그 엔에이 쪽에 그 기술 노하우도 좀 받고, 그래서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 유럽 쪽에도 저희가 좀 많이 가다. 저희가 지금 국내 큰 금형업체들은 그 어떤 제품을 만드는 완성업체거든요. 근데 저희는 그 기술 가공에 대한 노하우가 다른 회사보다 상당히 많습니다. 뭐 기계도 그렇고 저희 오퍼레이터도 평균적으로 뭐 오 년에서 십 년짜리 그 정도 그 경력 가진 친구들이 뭐 한 열 명 이상, 열다섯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어, 우리 나름대로 또 맨파워도 상당히 좋고요. 그래서 음. 우리가 완성 품질은 내지 않지만은 그 전체 금형 공정의 칠십 퍼센트가 저희가 책임을 지는 거. 그러니까 뭐 주물을 붓고 가공을 하고 그다음에 모든 부품을 다 붙인 상태에서, 어, 저희가 금형을 납품하는 거. 예, 그러면 저희가 납기가 한 사 개월 정도 되거든요. 도면 받아서 사 개월 안에 그 유저들이 요구하는 그 사항까지 맞춰갖고 이제 물건을 납품. 그러면 보통 우리가 완성품 만드는데 일 년 내지는 일 점 오 개월 정도, 일 점 오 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사 개월 정도 걸리면은 그 자금 어떤 회전도 굉장히 빠르고, 아직까지 성공이라기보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안정을 시키려면은, 음, 조금 더 노력을 좀 더 해야 되겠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뭐 현장에 있는 인원들도 그렇고 독일이라든지 유럽, 그다음에 뭐 그 북미 있는 친구들의 그 어떤 만족을 시키려면은 지금의 기존의 어떤 그런 생각 갖고는 많이 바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들이 와서는 뭐 엔지를 굉장히 많이 이제 걸어 들어가니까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만들 때까지가 시간이 좀 필요하고, 뭐 좀 교육도 좀 필요하고, 그래서 지금 저쪽 유저에서도 너희들이 성공하려면은 유럽 쪽에 사람을 좀 보내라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인원을 준비를 해서, 쉽게 말로 옛날에 뭐 그 일본에 연수 보낸다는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. 아마 그 중소기업이나 어 자동차 일본 뭐 큰 회사 쪽으로 연수를 보낸다는데, 저희가 이제 독일이나 스페인 쪽에 이제 연수를 좀 보내려고. 평균적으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나가는 것 같아요. 예. 왜냐하면 저희가 그 물건을 보내고 또 그쪽 현장에서 우리 물건에 대한 어떤 평가도 좀 듣고 싶고, 음, 어떤 안 가도 큰 문제는 없는데 실질적으로 앞으로 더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걔네들이 요구하는 부분을 더 많이 알아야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어떤 사람도 마찬가지 가려운 부분을 긁어줘야지 많이 만족할 수 있는 거하고 똑같거든요. 그래서 음, 이메일이나 뭐 전화로 주고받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현장에 투입을 해서 내가 현장 직원들하고 얘기를 들어보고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좀 더 많이, 언어 소통이죠. 언어. 그리고 어, 여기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아, 이런 이런 업체를 찾아가겠다 해갖고 이제 요번도 마찬가지거든요. 독일이나 스페인이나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업체들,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업체를 주 목적으로 간 거지만은 그 주변에 그 일 차 벤더, 즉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금형을 만들 수 있는 일 차 벤더들을, 업체를 저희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았어요. 그래서 사전에 메일을 충분히 전달을 주고받고 우리가 회사에 소개해서 좀 하겠다. 그럼 아, 와라 했는데 막상 가니까 우리 담당자가 바쁘다. 지금 안 된다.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거는 뭐 어떤 하나의 어떤 그 어떤 시작이다 생각하고, 음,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나도 언젠가 바빠갖고 나보다 저 밑에 있는 뭐 중국이라든지 우리 회사보다 못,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가 찾아오는데 내가 더 급한 일이 있는데 굳이 뭐 다음에 오시면 되지 않습니까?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걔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더라고요. 음, 유럽 쪽하고 그 북미 쪽하고 오십 대 오십 정도 돼요. 동남아는 저희가 없습니다. <laughs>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싸고, 그리고 일본 친구들이 줄 수 있는 건 일본이나 중국 친구들이 우리를 주는 건데, 음, 한국에 대해서 너무도 빠삭하게 잘 알고 있고, 또 가깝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 거기서 또 싸우는 것도 너무 버겁더라고요. 분명히 지난번에 독일에서 갔는데 독일에 천 원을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국 시장이 오십 원밖에 안 되니까 오십 원밖에 못 주겠다는 거예요. 아니다, 우리는 백 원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데 왜 백 원을 안 주냐. 근데 너희들 말고 오십 원으로 할 수 있는 업체들이 많다, 한국에. 뭐 벌써 이렇게까지 이제 시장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너무도 한국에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너희들 나하고 일 년만 하자. 그러면 내가 뭐 칠십 원까지는 뺏어 와야 되겠다. 음.
저희는 그걸 꼭 가져와야 되겠습니다. 회사 비전 그래요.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회사 다 마찬가지지만 인원적인 게 제일 문제인데 저희는 음, 회사가 이제 안정이, 우리 나름대로 소규모 공장이지만 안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유동 인원이 없어요. 크게. 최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다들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. 고부가 가치로 가는 게 가장 좋겠더라고요. 고부가 올해 내년부터 이제 고부가 가치로 옛날같이 많이 하는 것보다 좀 적게 해갖고 돈 많이 받아서 쫓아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